시작!
친구들, 안녕! <laughs> 깜짝 놀랐지? 만나서 반가워. 난 홍이라고 해. 아, 이것은 내가 제일로 좋아하는 우리 집. 친구들, 친구들은 엄마 아빠가 신나게 놀아주셔? 어때?
아니. 아니.
요즘 우리 아빠는 매일 늦게 오시고 많이 피곤해하셔. 그래서 놀아주지도 못하시지.
아니.
어? 잠깐만, 아빠가 오셨나봐. 아빠 오셨니? 오늘은 좀 일찍 오셨구나. 아빠! 우리 집 대장님! <laughs> 어인 일로 이리 일찍 오셨는지요? 어? 아빠가 어디 아픈가? 에이, 이 환자 안 되겠구만. 간호사, 주사를 가져와요. 대왕 주사로. 엉덩이에 불이 나게 해줘야겠어.
홍아, 저리 가서 놀아. 아빠 힘들어. 아유.
아빠, 홍이랑 안 놀아줄 거야? 정말 이러게야. 내가 아빠를 얼마나 기다렸는데. 아, 맞다. 내가 엄청 엄청 엄청난 물건을 아빠한테만 보여주려고 하는데. <laughs> 궁금하지 않아? 궁금할 텐데. 안 보면 후회할 텐데. 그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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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이의 히어로 안경! <laughs> 이것으로 말할 것 같으면 쓰기만 해도 힘이 솟아나 무엇이든 무찌를 수 있는 천하무적 안경! 무시무시한 괴물도 한 방에 쓰러뜨릴 수 있는 King of the king of the 파워 안경이지. 음? <laughs> 예! <laughs> 히어로, 히어로 안경!
나도 엄마가
아빠.
홍아, 아빤 방에 들어가서 좀 자야겠어. 아유, 힘들어.
드르렁 드르렁 우리 아빤 맨날 드르렁 드르렁 아침부터 밤까지 일만 하는 우리 아빤 두루렁 두루렁 집에만 오면 두루렁 두루렁 비행기 놀이 술래잡기 놀이 칙칙폭폭 놀이 도둑잡기 놀이. 혼자 할 순 없잖아. 아빠랑 하면 즐거운데. 아빠랑 하면 행복한데. 하하하 히히히 우린 항상 함께 했었는데 이제 우리 아빤 맨날 잠만 자요. 두루렁 두루렁 집에 오면 그저 드르렁 드르렁.
우리 아빠도 이래. 그 소리는 아빠의? 우리 아빠도 이래.
네, 알겠습니다. 어떻게든 오늘 안으로 다 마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스트레스. 아이고, 스트레스야.
친구들, 우리 아빠가 꿈을 꾸시나 봐. 꿈속에서도 일만 하는 우리 아빠. 저 나쁜 스트레스. 친구들은 스트레스가 뭔지 알아?
알아.
스트레스. 들어본 적 있어? 아주 아주 나쁜 녀석이야. 사람들을 지치게 하고 짜증나게 하고 힘들게 괴롭히는 거. 우리가 그 스트레스를 무찌를 순 없을까?
있지, 너의
난 다시 환하게 웃는 아빠 얼굴이 보고 싶거든. 히어로 안경, 히어로 안경, 내가 만든 히어로 안경. 히어로 안경, 히어로 안경, 내가 만든 히어로 안경. 아빠를 위해 만든 멋진 안경. 안경으로 아빠에게 힘을 줘야지. 사랑하는 아빠를 다시 웃게 해줄 거야. 힘나게 해줄 거야. 예!
안경아, 안경아, 우리 아빠를 히어로로 만들어줘. 힘이 나는 안경으로 아빠를 히어로로 만들어줘. 아빠에게 사랑을, 아빠에게 힘을, 아빠에게 사랑을, 아빠에게 힘을. 빠샤! 자, 친구들 같이 해봐요. 아빠에게 사랑을, 아빠에게 힘을, 아빠에게 사랑을, 아빠에게 힘을. 빠샤!
비가 온다. 이랑
으아! 비다! 엄마! 비가 엄청 많이 와요! 어머? 웬 비가 이리 갑자기 쏟아져? 홍아, 너 저녁 먹기 전에 얼른 손 씻어, 손!
달팽이, 달팽이.
깨끗하게 뽀득뽀득 씻어, 알았지? 으, 손 씻기, 손 씻기! 으, 스트레스!
손 씻기가 얼마나 좋은데. 뭐? 어? 어? 들보기다! 아니, 들보기! 아, 맞다, 들보기.
나는 스트레스 괴물, 스트레스, 스트레스 팍팍. 사람들이 힘들어하면 너무 좋아, 너무너무너무 좋아. 나는 스트레스 괴물, 스트레스, 스트레스 팍팍. 너희들을 괴롭힐 거야. 스트레스, 스트레스 팍팍. 난 짜증나는 게 너무 좋아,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 좋아. 난 화를 내는 게 너무 좋아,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 좋아. 어때? 스트레스 받지? 내가 누구라고? 나는 스트레스 괴물, 스트레스, 스트레스 팍팍. 사람들이 힘들어하면 너무 좋아, 너무너무너무 좋아. 나는 스트레스 괴물, 스트레스, 스트레스 팍팍. 너희들을 괴롭힐 거야. 스트레스, 스트레스 팍팍. 스트레스 받지? 스트레스 받지?
목말라.
아이고.
으아! 저게 뭐야? 괴물이다!
맞아.
저 괴물이 우리 아빠를 잡아먹으려나 봐. 어쩌지, 친구들? 어떡해, 우리 아빠! 아빠!
너희 아빠는 내 거야. 이미 스트레스에 중독되었지. 아빠는 내가 데려가겠다.
홍아, 우리 아들 홍아, 도와줘.
아빠! 어쩌지?
안녕 있잖아.
아, 맞아! 내가 만든 히어로 안경! 쓰기만 하면 천하무적 히어로가 되는 히어로 안경! 아빠, 이걸 써요! 이걸 쓰면 아빠도 히어로가 되는 거예요! 아빠맨!
아빠맨 탄생.
어? 이상하다. 내 히어로 안경이 아무 힘도 쓰지 못하는 걸까? 그럴 리가 없는데. 친구들, 우리 아빠에게 같이 힘을 실어주면 안 될까?
그래.
우리 아빠를 응원해줘.
알겠어.
같이 외쳐보자. 아빠맨 힘내! 라고 말이야. 알았지? 하나, 둘, 셋!
<laughs> 그깟 안경 가지고 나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가소롭군.
한 번 더 큰 소리로. 아빠맨 힘내!
오늘도 가족을 위해 싸운다. 아빠맨! 아빠맨, 아빠맨, 나는야 아빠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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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야 아빠맨. 히어로 안경을 쓰고 정의를 위해 싸운다. 오늘도 힘차게 천하무적 변신.
변신! 시원한 안경만 있으면 천하무적 아빠맨이 간다! 빠샤! 아빠맨, 아빠맨, 나는야 아빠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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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야 아빠맨. 무적의 용사가 간다. 모두가 함께 외쳐봐. 가족을 위해서 힘이 솟아나는 아빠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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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맨.
우와! 아빠맨! 우리 아빠 최고! 아빠맨 최고!
어? 전화 왔다! 아빠 뚝배기 날려줘!
뭐지? 조금 전까지만 해도 온몸의 스트레스 수치가 어마어마했었는데 갑자기 어떻게 된 거야? 안 되겠어. 더 강력한 공격을 할 수밖에. <laughs> 받아라! 무시무시한 나쁜 말 공격! 나 때문이야! 너 싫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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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미워, 미워! 왜 이렇게 못해? 싫어! 지긋지긋해! 잘하는 게 없어!
아빠맨!
홍이야, 난 괜찮아.
아빠가 점점 힘이 빠지고 있어. 친구들, 다시 한번 우리 아빠맨에게 힘을 실어주자. 어때?
그래, 그래.
아빠에게 아빠에게 힘을, 아빠에게 사랑을, 아빠에게 힘을. 자, 친구들 같이 해봐요. 아빠에게 사랑을, 아빠에게 힘을, 아빠에게 사랑을, 아빠에게 힘을.
오늘도 가족을 위해 싸운다. 아빠맨! 아빠맨, 아빠맨.
나는야 아빠맨, 아빠맨, 나는야 아빠맨. 히어로 안경을 쓰고 정의를 위해 싸운다. 오늘도 힘차게 천하무적 변신! 변신! 시원한 있으면 천하무적 아빠맨이 간다! 빠샤! 친구들과 홍이가 불러준 노래 덕분에 힘이 솟아나 견딜 수 있었어. 고마워, 친구들!
네.
이런, 나의 공격이 통하지 않는다니 말도 안 돼. 이건 다 저 꼬마 녀석 때문이야. 이 녀석, 널 가만두지 않겠다.
아예 안 죽는 거 아니야?
멈춰! 이 못된 스트레스 괴물아! 내가 널 용서하지 않겠다! 받아라, 나의 레이저를! <laughs> 사랑 레이저! 빠샤!
이 어마어마한 힘은 뭐지? 아, 도저히 힘을 쓸 수가 없어.
아빠맨 대단해요! 아빠맨이 괴물을 물리쳤어!
<laughs> 홍이야, 우리 같이 해볼까? 응.
네, 아빠맨. 우리 친구들도 함께하면 어떨까요?
좋은 생각이야. 친구들, 우리 다 같이 마지막 레이저를 발사해볼까?
친구들, 준비됐어? 엄청 기쁘게 크게 웃으면서 레이저를 발사하면 되는 거야. 할 수 있겠어? 좋아. 하나, 둘, 셋.
사랑 레이저!
여보, 홍이야, 밥 먹으라고요. 내 말 안 들려요? 아, 스트레스, 스트레스. 엄마에게도 스트레스 괴물이? 안 되겠군. 기다려요.
우리가 갈게요. 이 아빠맨이 나가신다. 빠샤!
네, 네, 네.
<laughs> 역시 아빠맨! 아, 친구들, 아무래도 엄마를 위한 히어로 안경도 하나 만들어드려야 할 것 같아. 내 히어로 안경이 이렇게 인기가 많을 줄이야. <laughs> 친구들도 아빠, 엄마께 사랑을 담아 힘이 솟아나는 히어로 안경을 만들어드리면 어떨까? 그럼 나도 엄마 안경을 만들러 얼른 가볼게. 안녕, 친구들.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 안녕.
오늘도 가족을 위해 싸운다. 아빠맨! 아빠맨, 나는야 아빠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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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야 아빠맨. 히어로 안경을 쓰고 정의를 위해 싸운다. 오늘도 힘차게 천하무적 다시 다시 히어로 안경만 있으면 천하무적 아빠맨이 간다. 빠샤! 아빠맨, 아빠맨, 나는야 아빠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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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야 아빠맨. 무적의 용사가 간다. 모두가 함께 외쳐봐. 가족을 위해서 힘이 솟아나는 아빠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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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맨. 친구들 안녕!
매연 없어져.